아, 덕팔이 여자친구분? 많이 들었어요. 너 한 오 년 전쯤에 덕춘이한테 고백하다 까이지 않았냐? 하면서 막 자기들끼리 웃어. 그녀는 불알이 없잖아. 야야. <gasps> 구독해주세요. 술을 좋아하고 술자리가 잦은 애인 vs 못 먹는 게 너무 많은 애인. 못 먹는 거는 덕팔아, 우리 오늘 파스타 먹으러 가자. 샐러드도 하나 시켜서, 아, 난 초록색 있는 거 안 먹어. 이랬는데 또 돈가스집 갔어. 어, 덕팔아 이것 좀 먹어봐 했는데, 아, 샐러드, 아, 요런 애가 있어. 이거를 우리 부모님 만났을 때도 해. 덕춘이 남자친구 이것 좀 한번 먹어보게 이랬는데, 아, 죄송한데 제가 브로콜리라던가 가지, 토마토, 버섯 이런 거 다 못 먹습니다. 그리고 막 김치 같은 거 하나 줬는데 잎사귀 먹고 싶다고 존나 뒤적뒤적거려. 하지만 이런 애들 특, 햄 구워주면 그냥 밥 한 공기 뚝딱함. 근데 술을 좋아하고 술자리가 잦은 애인. 덕팔아 오늘 뭐해? 아, 나 오늘 과 모임이 있어가지고. 너 졸업한 지 지금 팔 년 됐잖아. 어, 그래서 만나는 거야. 그리고 다음날 덕팔아 오늘 나랑 데이트할 시간 있어? 미안해, 나 오늘 동아리. 뭐? 술 먹고 다음날까지 연락이 안 돼? 근데 저는 사실 있잖아요. 나는 나랑 술 먹어줄 수 있는 사람이 제 이상형이에요. 아, 근데 술자리에서 이성이 백 퍼센트 없을까? 일단 최악은 이걸로 선택하고 좀 생각 좀 해봅시다. 야, 이거는 너무 세다. 화나면 물건 던지고 부수는 애인. 이거는 쌍놈이잖아. 그냥 천하의 쌍놈. 덕춘아, 너 지금 다른 남자 쳐다봤어? 으, 으, 못 참아 하더니 갑자기 이렇게 컴퓨터 모니터를 부셔. 개사이코. 이거는 진짜로 좀 무서워. 이럴 때는 정말로 안전 이별하셔야 됩니다. 이기적이면 교통사고 났는데 애인 버리고 갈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약간 나한테 해가 있는 편은 아니잖아. 화나면 물건 던지고 부수면은 나중에 부셔지는 게 물건이 아니라 나일 수도 있는데? 하... 요거 약간 좀 센데? 나는 패션 테러리스트도 싫어. 만약에 남자친구가 이렇게 입고 나오면? 아니면은 옷 안에 티셔츠를 안 입고 나와. 겉옷 안에 티셔츠 안 입었는데 배꼽까지 자크 내리고 와. 아, 난 진짜 이건 잘생겨도 싫어. 패션은 고쳐주면 되잖아. 패션 테러리스트 친구들이 꼭 자기 주장이 존나 강해. 자기야, 오늘은 이 니트에다가 이 청바지 입어. 음, 아니 아니. 난 여기다가 빨강 바지를 입을 거야. 지랄 한다고. 아니 아니야. 여기에는 검은 바지를 입어야지. 아니 아니. 패션은 색깔이 완성이야. 요러는 애들이 좀 있어요. 근데 나와 성생활이 안 맞는 애인? 나는 누군가를 때리는 걸 너무 싫어해. 근데 남자친구가 자기를 좀 패달래. 그런 게 안 맞을 수도 있잖아.
지랄하지마. 입구가 아닌 곳을 입구로 원하거나 씨발. 아 진짜 존나 짜증나. <clears throat> 이거 무조건 말할 수 있어요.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애인 필요 없어. 무조건 잘 안 씻어서 악취나는 애인을 무조건. 시간 약속은 나도 늦게 나가면 돼. 근데 잘 안 씻어서 악취나는 애인. 제가 그런 분을 만나봤어. 자기 페로몬인 것 같아 뭔가. 여름이었어. 같이 영화관을 갔는데 그 영화관에 딱 붙여서 앉았는데 아 뭔가 막 계속 시큼한 냄새가 올라와가지고 아 이 사람이 내 옆에 좀 안, 안 붙... 싫었어. 너무 싫었어. 이 사람이 나 내 옆에 좀 안 붙었으면 좋겠고 그냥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안 씻고 다니나? 이 생각을 가장 먼저 했었던 것 같아. 아니야. 살찐 남자들 아니야 아니야. 그분이 진짜 말랐었어. 근데 예를 들어 너네 봐봐. 너네들이 데이트 가자고. 자기야 우리 오늘 데이트하러 가는 날이야. 오늘 예쁘게 하고 나와. 응 알겠어. 나 씻고 올게. 하고서 씻었어. 씻었는데 어 자기야 여기야. 막 이렇게 손을 존나 흔들어. 여기 이제 여름이야. 팔이 얼룩덜룩해. 평소에 잘 안 씻어가지고 때가 막 흰 티에는 여기 막 노랗게 물들어있고. 자기 씻고 나왔다는데 이빨에 고춧가루 껴있어. 너네 그러면 감당돼? 근데 이 사람이 담배도 피는데 커피까지 마셔. 근데 향수 존나 뿌려. 어 자기야! 자기야 나 향수 냄새 맡아봐. 나 이거 요번에 산 향수잖아. 한 번만 맡아봐. 감당 가능해? 난 감당 못해. 새로 산 향수 사과 식초. 아 어떡해 둘 다 싫어. 어떡해 그냥 보자마자 너무 싫어. 너무 짠돌이 애인. 자기야 삼백 일이니까 오랜만에 이거나 한번 썰러 갈까? 그랬는데 헉, 진짜? 우리 오늘 칼질하러 가는 거야? 김밥 천국 가서 돈가스 칼질. 자기야 요즘에 향수 필요하댔지? 이거 진짜 방에다 뿌리면 좋아. 다이소에서 산 이천 원짜리 냄새 제거제. 이딴 거 사줘.
지금 우리 데이트한 게 만 이천 원이 나왔는데 나는 오천 원짜리를 시키고 넌 칠천 원짜리를 시켰고 내가 네 거 한 두 입 정도 먹었으니까.
내가 너한테 오천칠백오십 원 정도 보내줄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됐지? 하나 갈았는데
아, 왜 이리 덕춘님 때리고 싶지? 연기를 잘하는 건가?
저를 때리면 안 되죠. 남사친 여사친 많은 애인. 자기야 여기 내 친구들 있는데 한번 진짜 소개시켜주고 싶어. 진짜 걔랑 나랑 불알 친구야. 걔네들 한 세 명 정도 있거든? 애들 성격 짱 좋아. 갔어. 갔는데 다 여자야. 아, 안녕하세요 하는데 여기 옷 브이넥 입어가지고 존나 파여있어. 근데 내 남자친구한테 팔짱 끼면서 아 덕팔이 여자친구분 많이 들었어요. 너 한 오 년 전쯤에 덕춘이한테 고백하다 까이지 않았냐? 하면서 막 자기들끼리 웃어. 그녀는 불알이 없잖아. 야야 <laughs> 여기 짠돌이인 애인은 오히려 결혼했을 때 더 좋을 수도 있어. 근데 여기는 결혼했는데 너네 와이프를 남사친들이 bridal shower를 해줘. <laughs> 선 넘네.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다 싫지? 사람들이? 아, 나 이거 진짜 잘 못 고르겠어.
다쿠가 낫다. 절대로 이성 친구는 결혼하거나 내가 계속 만나면 멀어질 수도 있는데 아픈 중.
근데 사실 성생활이 안 맞는 애인은 사실 결혼하고 나서는 가족이 됐잖아. 가족끼리는 무언가를 하면 안 되잖아. 종족 번식 안 해? 번식하고 나서부터. 이 부분은 그냥 결혼까지 못 갈 것 같아 사실. 무식한데 팔랑귀 vs 잘 안 씻어서 악취나는 애인. 쟤나 쟤나. 전자는 내가 가스라이팅만 잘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가스라이팅 들어간다 했죠? 근데 다른 애들도 얘한테 가스라이팅 같이 하고 있으면? 그리고 잘 안 씻어서 악취나는 애인은 성격이야. 내가 위생을 볼 때 뭐를 제일 먼저 보는지 알아요? 손이야. 손을 보면 사람을 좀 알 수 있어요. 손톱이 깔끔하면 여자들한테 굉장히 호감이 많이 올라가요. 남자애 중에 새끼 손톱만 기르는 애가 있었어. 몰라, 난 그런 게 좀 되게 기괴했거든? 그러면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새끼 손톱만 기르면은 코 파고 귀 판다고 생각밖에 안 들어. 일하면서 못생겨진 손? 아, 못생겨진 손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손톱이 그냥 잘 깎여 있고 그런 거를 좀 본다는 거지. 손이 막 요렇게 이뻐야 된다 그 말을 하는 게 아니야. 아, 이거는 여사친 많고 지랄이고 그냥 악취나는 새끼가 더 <laughs> 제일 싫어. 이거 냄새 못 견뎌요. 아, 이거 양대산맥이긴 한데, 아, 폭력은 용서가 될 수 없는데 냄새도 용서가 안 돼요. 자기야 사랑해 했는데 사랑해. 진짜 너가 깜짝 놀라서 주먹을 줘버렸어. 인중 때릴 뻔했어. 그 정도의 악취면? 그냥 집에 가야겠다. 근데 사실 폭력은 좀 정당화될 수 없을 것 같긴 해. 이, 이게 너무 셌는데? 랭킹 볼까? 봐봐. 아, 근데 이게, 근데 이거는, 그치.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